배나TV 유튜브 구독 신청으로 저희에게 힘이 되어 주십시오. 김학철의 배우교실 어느덧 16번째 시간까지 달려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네, 16번째.
네.
네.
16. 주연, 정서적 진실을 전달한다.
네.
조연, 재미와 활기를 불어넣는다.
주연은 정서적 진실을 전달하는 사람.
네.
조연은 재미와 활력, 네, 활기.
재미와 활기. 활기.
네.
그러니까 조연이 재밌으면 영화가 안 망하잖아요. 드라마도 그렇고, 연극도 그렇고.
그렇죠. 네.
조연이 생각이 안 나면 별로 보고 싶지 않아.
그건 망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네네.
언젠가 그 시크릿 가든, 그게 2000 몇 년이었지?
음. 네네.
2011년, 12년?
네, 그때쯤 되죠.
이때 20부작.
예.
네, 굉장히 유행했는데 그걸 가지고 주조연의 관계를 잘 설명하신 적이 있어요.
음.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조연이라고 하는 것은 장기판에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네. 그래도 만화 상 정도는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고수들을 보면 마도 잘 쓰지만 상을 잘 씁니다.
네, 네, 네. 네. 상은 초반에 그냥 버리고 끝나는 것처럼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laughs> 쪼라고 바꿔버리는데 잘 쓰는 사람은 상을 쉽게 안 버리더라고.
네. 네. 아, 그게 진정한 고수군요.
예, 그래서 상을 누가 잘 쓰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리는.
네.
그래서 내가 아우 깜짝 놀랐어요. 대개가 뭐 차, 포, 말 뭐 이런 것만 중시하는데 상을 잘 써야 되겠더라고.
그렇죠. 네. 네.
상이 굉장히 그 민첩하잖아요. 넓게 가잖아.
원거리 타격이 필요하니까. 네.
그러니까 상으로 막 쓰는 고수를 봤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어.
상대를, 네. 그 시크릿 가든은 현빈 씨하고 그 하지원 씨가 이제 누가 봐도 주인공이고, 조연으로는 그러면 누구를 인상 깊게 봐야 되는 겁니까?
음, 음, 음. 아, 그렇죠. 거기 가수로 나온 친구 있잖아요.
가수요?
네.
가수가 나오던가요?
<laughs> 인기 가수 역을 맡은 친구가 하나 나왔잖아요.
아, 시크릿 가든에서.
예, 예.
아, 그렇죠. 저기 현빈의 사촌 형.
<laughs> 그렇죠.
네.
<laughs> 그러니까 그 친구가 굉장히 제 몫을 해낸 거죠.
그러니까 겉보기에는 바람둥이 같고 뭔가 그 부잣집 도령님 그냥 재미삼아 네.
음. 음. 네. 천방지축 같은데, 아,
알고 보니까 정신적으로 이 트라우마가 있는 동생, 사촌 동생을 끝까지 보호해주고, 말하자면 우울증에 빠지지 않게 적당히 싸우고 약 올리고, 그러면서 결정적일 때는 져주고.
음, 음, 그렇죠.
지금 생각해보니까.
마와 상 같은 존재죠.
네.
예?
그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었네요.
예, 예.
네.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정말 요즘에는 조연들의 시대 아닙니까?
네.
응파를 보세요. 다 조연들이 활약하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재밌는 거예요. 채널을 돌릴 수가 없지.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천만 관객 영화에 출연했던 오달수.
음. 바로 그 뭐,
아, 개인적으로 아십니까? 오달수?
같이 공연도 했었죠.
네.
오구라는 작품. 이윤택 선배님의 오구가 그 후배의 말하자면 데뷔작이에요.
아, 뭐, 아, 문상객 1.
문상객 1. 1. 예.
거기서 김학철 선배가 했던 역은 저승사자.
저승사자도 하고 나중에 맞상주도 하고.
맞상주를 했죠. 맞상주.
예, 예.
그러니까 그 오구에 돌아가는 할머니의 큰 아들.
예, 예.
네.
네.
야, 거기 오달수가 문상객 1이었군요.
네. 그 문상객 1의 연기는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와서 어떤 특징적인 연기를 했습니까?
그러니까 <laughs> 여태까지 뒤집어지죠.
객석이 뒤집어졌나요? 네.
왜냐면 사실은 그게 명함에 타이틀이 많은 분들 있잖아요.
아, 그분 저기 말하자면은 네.
근데 동네에서 결국은 복덕방에.
예, 그러니까
근데 명함에 타이틀은 무지하게 많아.
지금 대사 생각납니다.
음,
그러니까 거기 왔던 그 무당이 뭐 무슨 무슨 협회 뭐 회원 어디 협회 지구당 부위원장 뭐 청소년 선도위원 뭐 방보위원 이러고 어이구 응
음, 음, 그렇지. 쫙 나오는데 바로 요 앞에서 아까 아이고 대단한 분이군요 하니까, 예, 그러니까 바로 요 앞에서 복덕방 하고 있지요.
어이구 지체 높으신 분이로군요. 그랬더니 복덕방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게 오달수 역할.
네, 뒤집어지는 거죠.
네. 그러니까 조연은 그러니까 조연이 주연 역할을 해서도 안 되고 주연이 조연 역할을 해서도 밸런스가 깨지는 거군요.
그러니까 주인공은 사실은 진지할수록 좋은 거예요.
네.
주인공이 막 웃기려고 하거나 재미를 주려고 하면 오히려 그 드라마는 실패합니다.
음.
주인공은 진중하게 가고 바로 마와 상처럼, 장기판의 마와 상처럼 활발하게 움직여주는 게 조연들의 역할이죠.
그러니까 직구는 주연이 던지는 거고 변화구는 조연이 던지는 거고.
네네. 그렇죠.
네.
그러면 뭐 앙상블이 훌륭할 수밖에 없죠.
되게 이 조연들은 뭐랄까 또 엑스트라들은 주연 배우들에 대해서 좀 어떤 감정을 갖고 있습니까? 좀 섭섭하다는 생각?
아, 뭐요, 뭐 섭섭할 게 뭐가 있어요.
네.
다들 공동 작업인데 사실은 따뜻하게 배려해 줘야 됩니다. 그게 주인공의 본연의 도리고 또 사실은 그 짧은 씬이지만 그 씬에서는 단역도 주인공이거든요.
네. 음. 아, 그런 생각을 하면 또 마음이 편해지는군요.
그렇죠. 왜냐하면 오래 나오지 않을 뿐이지 바로 자기가 책임지는 짧은 씬에서도 빛을 발해야 되는 게 조연과 단역의 운명입니다.
네. 네. 네.
그게 또 그 프로야구의 마일영 선수라고 한 타자만 상대하고 내려가는.
네.
네. 그러니까 가장 우리나라에서 이 출장 횟수가 많은 게 바로 한 타자만 상대하고 내려가는 선수들인데 그 선수들 얘기가 그 순간의 주인공은 나다.
아하하하. 네. 음. 오케이.
오히려 한 타자만 딱 상대하고 내려가는 거는 감독이 그만큼 나를 믿는다는 거고 특화된 거니까.
음. 이야, 그 재밌는 역할이군요.
예. 얼마나 스릴이 있냐. 그리고 나로 인해서 경기의 흐름이 바뀌는 거니까.
어. 바로 그게 조연의 사명이죠.
네. 그거를 즐길 수 있어야 진정한 프로 선수라는 거죠.
아, 조커 같은 존재네.
그렇죠. 그러니까 특정한 선수가 왔을 때, 예컨대 이제 언더드로 변화구 투수인데, 아, 예컨대 이대호 선수가 좀 언더드로에 약하거든요.
<laughs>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그 선수 하나만 탁 상대하고 내려가게 특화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는 그것만 집중하면 되니까 오히려 더 잘할 수밖에 없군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투수들의 경우에는 아, 내가 승리 투수 혹은 패전 투수가 될 가능성도 별로 없고, 그리고 승부의 큰 흐름에는 관여하지 못하는 거 아닌가.
음. 그렇지만 그 중요한 고비에 반드시 필요한 사람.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고 던지면 한 경기 한 경기, 그러니까 역으로 비록 내가 뭐 선발 투수처럼 나와서 긴 시간 동안 관중들과 호흡을 같이 할 수는 없지만 어떻게 보면 나만큼 경기에 많이 나오는 투수가 또 누가 있겠냐.
<laughs> 음, 음, 오케이. 그러네.
그러니까 관점을 바꾸면 여러 가지가 보인다는 겁니다.
음. 바로 그 조연도 많은 작품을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요새는.
<laughs> 그러니까 조연이 사실은 수입이 더 짭짤합니다.
네. 아, 이것도 중요한 문제네요.
예, 왜냐하면 주인공은 그 기간 동안에 그 작품만밖에 할 수 없어요.
네.
물리적인 시간이 딸리니까.
그러니까 과거에 60년대에는 뭐, 촬영장 네 군데를 돌면서 이뤘다.
음. 그거는 이제 후시 녹음.
그때 동시, 네.
성우가 더빙할 때 그 시절, 호랑이 담배 먹던 시절이죠.
그러니까 그때는 이른바 프롬프터라는 것도 있어가지고 카메라 밖에서 대사를 불러주는 사람이 있고 그걸 대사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입만 벙긋벙긋 하면 됐으니까 그 연기가 된 거고 지금은 안 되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음, 그렇죠.
동시녹음이니까.
그럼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정말 실력파만 살아남는다. 오디오가 되지 않으면 비디오가 아무리 훌륭해도 살아남을 수 없는 정글이 된 겁니다.
과거에는 오디오가 안 돼도 성우들이 해주니까.
네네. 후시 녹음이니까.
네.
네.
그래서 그 얘기를 다룬 영화가 바로 Singing in the Rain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예, 목소리 걸걸하고 오디오 안 되는 여배우.
그래요, 맞아요.
네, 네.
<laughs> 그걸 대신 목소리를 넣어주죠.
그렇죠.
그래서 나중에 발각이 되죠.
그렇죠. 이렇게 네, 커튼 뒤에서 노래 부르는데 그냥 남자 셋이서 그 커튼 막 노래 부르면서 올려버려가지고.
아하, 그래서 반전이 생기고. 아하. <laughs> 아, 눈에 선합니다.
네. 예.
아, 정말.
영화 많이 보셨기 때문에.
예, 아슬아슬했어요.
예.
언제 들키나.
그렇죠.
<laughs> 음, 음,
아, 그리고 그 여배우가 그 남자 주인공 영화 다 진 켈리 영화 다 봤으면서도 마치 안 본 것처럼.
음.
네.
<laughs> 네.
자존심 때문에.
그 진 켈리가 그 비 오는데 그 가로등을 안고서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춤추는 장면.
네. 그 사랑에 빠진 남자의, 네.
하, 압권이죠.
예.
예.
그리고 마지막에는 의아스럽게 자기를 바라보는 경찰에게 너무나 신이 나서 우산을 탁 주면서 비를 맞으면서 막 춤추면서 네.
음, 음, 음. <laughs> 이게 사랑하는 자의 특권 아닙니까? 네.
사랑에 빠지면 정상이 아니게 되는 거니까.
<laughs> 음, 음.
그러니까 조연들의 연기는 조금 튀어도 이게 용서가 되는 거군요.
네. 그 대신 이제 너무 그 작품을 해칠 정도로 괴팍하면 안 되고 어느 정도의 범위 내에서 분위기를 확 띄워준다거나 재미와 활기를 불어넣는 게 그 조연들의 사명입니다.
네. 네.
네.
결국은 재미와 활기, 자잘한 재미와 활기가 곳곳에, 네, 예.
음. 요즘 뭐 깨알 같은 재미라고 그러죠. 예, 예.
그게 포진돼 있어야 덜 지치고, 네.
음, 주인공들이 무리 없이 자기의 정서를 진중하게 전달할 수 있는 겁니다. 예.
이 사람은 타고난 조연 배우다라고 느끼셨던 경우 누가 있습니까?
한국 영화사를 돌이켜보면 허장강 선생님.
네. 아, 허장강 선생님.
아, 그 존재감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예.
예? 그 춘향전에 보면은 방자로 나오잖아요.
변, 아, 방자로. 네.
방자.
예.
역대 최고의 방자였죠. 예.
아, 그리고 저는
음.
다이아 밀수 얘기하는 이 깡패로, 네.
<laughs> 아, 제가 그거 흉내 어렸을 때 많이 내다가 엄마한테 빗자루로 맞았습니다.
네. 네. 그 대사가 그런 거 아닙니까?
예.
저기, 김마담.
음.
이번에 밀수만 잘 되면 다이아가 문제가 아니야. 우리 심심한데 뽀뽀나 할까? 뭐 이런 거.
네.
그 반전. 네.
이번 일만 잘 되면 다이아가 문제가 아니야. 마담, 심심한데 우리 뽀뽀 한번 할까? <laughs> 예.
아, 그러니까 어떻게 그 허장강 선생님이 근데 지금은 없어진 서울운동장, 동대문 운동장에서 축구, 네.
음. 축구하다가 심장마비로 돌아가셨죠.
예, 네,
아, 그때 제가 학교 다닐 때인데 정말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 저녁 뉴스에 나왔어요.
그렇죠. 그때는 연예인 축구대회.
네, 예. 예, 예, 맞아요.
네.
아, 정말 아까운 성격파 조연 배우가 돌아가셨어요. 예.
최근에는 또 어떤 분, 뭐 후배나 선배나 동료 중에는,
아, 요즘에는 아주 응팔에서 대활약한 성동일 후배.
네, 네. 아, 아, 성동일.
네.
아, 그분이 이렇게 액면은 되게 연배가 있어 보이는데 후배시군요.
네, 저보다 후배죠.
네. 몇 년생입니까, 그분이?
아마 몇 년 후배일 겁니다.
네,
예, 근데 연기가 아주 찰지고 아주 맛깔스럽게 합니다.
네.
네.
그렇죠.
아주 좋아하는 연기 스타일을 갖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수상한 그녀에서의 어떤 진지한 역할도 굉장히 좋았고, 네.
음, 음. 이번에 응팔에서 그 아버지 역할. 네.
저는 응답하라 1994에서도 굉장히 유머러스한 야구 코치지만 어떤 때는 이렇게 맨눈으로 돌변해서 전문가로 이렇게 확, 네, 말하자면, 네.
음, 음. <laughs> 거긴 양면성을 보여주죠. 예, 예.
그러면서도 어려서 죽은 아들, 어려서 죽은 아들 위패가 모셔져 있는 절에 갔다 올 때는 또 한없이 처연한 모습을 보여줬던, 네.
음, 아, 네, 아주, 연기가 아주 진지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아주 코믹하게 하기도 하고.
네. 코믹하게, 네. 사투리도 잘 쓰고.
원래, 성동일 씨가 전라도 출신이 아니에요.
어디 출신?
전라도 사투리를 맛깔스럽게 하는 아마 경기도 인천 출신일 거예요. <laughs> 다 속았죠?
저는 본바닥 호남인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아, 아니에요. 그게 결국은 자기가 그동안 사투리를 갈고 닦은 겁니다.
야, 연마의 결과가 그렇게까지 나올 수 있는 거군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전번에도 얘기했지만 사투리라고 하는 것이 이제는 하나의 언어가 됐어요.
네. 네.
훌륭한 캐릭터를 운반하는. 그래서 사투리를 틈만 나면 공부해야 됩니다.
저는 일본 서점에서 누가 이런 책이 있다고 사진을 찍어 보낸 게 있는데, 부산어.
음, 뭡니까? <laughs>
그러니까 한국어가 아니고 부산 사투리를 부산 사투리 이렇게 표현한 게 아니라 부산어 이렇게 표현하니까 굉장히 신선하더라고요.
음. 어, <laughs> 제2외국어 같네요.
예, 제2외국어 같고 제목만 봐도 그렇고.
예. 어, 어허.
그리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부산 말이 이렇게 intonation, 이게 한국어 중에도 이렇게 액센트가 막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좀 독특한 데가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네.
네네. 그리고 굉장히 사내답고, 그리고 불같은 성격 표현하는데, 부산 사투리가 많이 동원되죠.
네. 그렇죠. 네.
네.
자, 김학철의 배우교실 16번째 시간, 주연과 조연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네. 다시 한번 제가 한번 해보죠.
주연, 조연. 네.
16. 주연은 정서적 진실을 전달하고 조연은 재미와 활기를 불어넣는다.
재미와 활기.
네. 그러니까 조연이 무게를 잡고 너무 진중하게 연기를 하면 감독님들이 타박을 합니다. 야, 네가 주인공이냐?
네.
가볍게 하라. 응? 야, 툭툭 치고 나가 대사를. 뭘 그 너 혼자 네가 무슨 셰익스피어 햄릿이야? 그렇게 아주 추궁을 합니다.
반대로 주연이, 네.
너무 또 너무 호들갑스럽게 하면 정서적 진실이 날아가 버리죠.
네.
그러니까 주인공이 웃기려고 하면 그 드라마는 망합니다.
반면에 조연이 진지해지려고 해도 그 영화는 망하는 거고.
안 되죠. 네네.
다 자기답게, 주인공은 주인공답게 진중하고 조연은 조연답게 아주 재미와 활기를 불어넣으면 그 작품은 성공합니다.
음. 네. 메인 요리는 메인 요리답게, 양념은 양념답게.
네. 그렇죠.
그러나 우리는 양념이 없는 요리는 또 뭔가 모르게 허전해서 못 먹습니다.
<laughs> 그렇죠. 예. 맛깔스러운 연기를 하는 그날까지.
네, 알겠습니다. 단 한 타자만 상대하고 내려가는 투수가 오히려 출장 횟수는 투수 중에 가장 많을 수 있다. 네, 이 역설, 이걸 이해하고 이해하고 즐기는 그날까지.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김학철의 연기교실은 계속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